이천이십사 년은 트로트 콘서트가 괄목할 만한 수익을 기록하면서 대중가요계의 이정표가 되는 해다. 이는 트로트 음악 장르의 강력한 복귀를 알리는 확실한 신호일 뿐만 아니라 현재 음악 시장에서도 트로트 음악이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입증하고 있다. 올해 하이라이트는 최고의 트로트 스타, 특히 나훈아의 콘서트였습니다. 이 베테랑 가수는 순위 일 위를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단 한 번의 공연으로 매출 삼백억 원이라는 기록을 세웠다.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요소가 어우러진 무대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나훈아 외에도 김다현, 전유진, 박서진 등 젊은 아티스트들도 눈에 띄는 트로트 스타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김다현은 자신만의 매력과 독특한 음악 접근 방식으로 젊은 층 사이에서 두터운 팬덤을 구축해왔다. 그의 공연은 그의 창의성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풍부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전유진과 박서진은 각자의 개성과 무대 스타일이 똑같이 뛰어나다. 각 아티스트는 자신의 공연에 개인적인 감동과 다양성을 더해 다양한 연령대의 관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합은 공연의 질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사상 최대 티켓 판매량에도 기여했다. 트로트 콘서트 수익을 보면 가수의 인기와 더불어 각 공연의 질과 상호작용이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임을 알 수 있다. 아티스트들은 매 콘서트마다 독특한 무대를 디자인하고 새로운 컨셉을 구축하며 끊임없이 창의적으로 관객들에게 다양하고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 콘서트의 성공은 이 음악 장르의 지속적인 성장과 인기를 반증한다. 다양한 세대의 사랑을 받고 아티스트들의 지속적인 혁신으로 트로트 음악은 음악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성공을 보면 트로트 음악이 그 매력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트로트 가수들은 앞으로도 멋진 무대를 많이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이 기사를 팔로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